벵이야, 나와. 안 꺼냈잖아. 나와. 나와. 아, 나오라. 나와, 빨리. 안 꺼냈잖아. 꺼내야 하잖아. 꺼내게 나와, 빨리. 이, 아니, 안 꺼냈잖아. 어? 이 나와. 뭘 왁이야? 빨리 나와. 꺼내야지. 택배 온 거 꺼내야지. 벵이 간식 왔잖아. 그치? 어, 빨리 나와. 빨리 나오세요. 아저씨, 나와, 빨리. 빨리 나와. 나오라니까. 왜 그래? 어? 나와야지 않을까? 그래야 누나 간식 꺼내지 않을까? 그래야 벵이 간식을 주겠죠. 그쵸? 벵이, 벵이 나오세요. 나와요. 우리 벵이 딱 빨리 나와요. 나와주세요. 아저씨, 아저씨, 나와주세요. 간식 꺼내야 합니다. 벵이 참치 먹고 싶어? 벵이가 나와야 누나가 참치 주지. 벵이 나와야지. 벵이가 나와야 누나가 참치를 주지. 간식도 주고 벵이 참치도 주지. 나와야? 그치? 어, 빨리 나와. 옳지. 나오세요. 왜 그러세요? 진짜. 아유, 이 양반 피곤하시게 하네. 뭘 아기야. 응? 나와. 엄마 뚱땡이. 빨리 나와. 옳지. 간식이다. 자, 톨이 일어서 돌아 도세요. 아유, 잘해. 앉으세요. 빵! 빵! 아이고, 잘해. 맛있어. 랑이, 랑이는 건강해. 어, 아. 응. 벵이. 벵이도 그냥 먹어. 응. 아구 잘 먹어. 또 먹고 싶어. 세 개 먹어서 안 돼.